기존에 꼭꼭 먹였던 구내염약인데요. 이 티클라브. 이거 되게 길냥이들한테 많이 먹인 약이라서 요거 이제 네 개? 네 개 남았나? 어, 네 정 남아가지고 또 살려고 약국 갔더니 판매 중지됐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뭐 약의 결함 때문에 판매 중지된 건 아니고 뭐 공장? 회사? 회사 문제가 있던가? 그래가지고 아무튼 판매 중지돼서 이제 그 대체용으로 이거 클라펫 이거 어, 성분은 똑같대요. 성분은 똑같고 가격은 살짝 더 높은 것 같아요. 어, 저희 동네 약국은 되게 저렴하게 팔아가지고 이거를 열 개 사천 원에 갖고 있는데 원래 기존에 이거 이거는 삼천 원, 열 개 삼천 원이었고 이거는 열 개 사천 원. 다른 동네, 다른 지역인지 모르겠는데 거기는 뭐 열 알에 만 원 하는 데도 있다 하더라고요. 아무튼 오늘은 요거 먹이러 갑니다. 크림이 약 먹이러 가요.
크림이 한참 찾았네. 응? 왜 여기 쪽에 있었어? <laughs> 사거리에서 한참 찾았네. 크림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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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 오세요. 크림아. 일로 오세요. 일로와. 응. 밥 먹, 맘마 먹자. 맘마맘마. 그렇지. 이쪽으로 오세요. 나와서 먹어. 일로와.
좀 싸워서 목 뒤, 머리 뒤가 싸워서 이렇게 된 건가? 왜 빨갛지? 보이나요? 잘 안 보이시죠? 저는 잘 보이는데 왜 빨갛지? 물린 건 아닌 것 같은데 얼굴도 그러네. 원래 얘가 있던 사거리 쪽에 없어가지고 한참 찾았는데 청소하시는 분들이 막 이렇게 청소하다가 얘가 어디선가 싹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다행히도 제가 그쪽 골목을 보고 있어가지고 얘를 봤어요. 아이, 크림이 잘 먹네.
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사십 분 조금 넘었습니다. 어저께 오전 열 시 반, 오전 열 시 반인가? 어저께는 열 시 삼십 분에 약밥을 먹였고요. 원래 이게 비슷한 시간에, 이렇게 같은 시간에 먹여야 된다 그래가지고 되게 불이 나게 왔어요.
음, 약국 갔다가 그런 이래저래 막 하느라고 좀 시간이 많이 지체됐습니다. 아침에 아홉 시 십 분에 나온 출발을 했는데 한 시간 삼십 분 걸렸나? 사장님 차 출발하실 거예요? 차, 차 출발하실 거예요? 아, 예, 깜짝 놀라겠네. 요 안에 있어갖고 일부러 여기까지 끄집어 내가 밥 먹이고 있거든요. 요 안에 있더라고요, 오늘. 이쪽에 사는 아시죠? 몰라요? 아이고, 바쁘신 게. 아이고, 감사하죠. 야, 아픈 애라 약을 먹여야 돼서. 크림아, 방앗간 사장님이 되게 착하시다. 너 놀랄까봐 차를 <laughs> 가만히 빼신다고. <laughs> 방앗간 이용할 때 이쪽 와야겠다, 멀어도. 되게 이 골목에 있는데 고소한 냄새가 나더라고요. 방앗간이 있었네요.
크림아, 잘 먹고 건강해져야 돼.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이 얼마나 응원하는데. <laughs>
근데 몸을 보면 음, 어제나 그제보다는 조금 깨끗해진 것 같아요. 음, 꼬리는 아직 좀 영양이 못 가서 그런지 좀 어릴 때부터 그랬나? 꼬리는 되게 안 상하네. 음? 근데 좀 속상한 게 지금 얼굴에 상처가 피부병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알 수가 없네. 싸운 건 아닌 것 같은데 피부병 같죠? 미간 조금, 미간이 아니라 눈 위쪽이구나. 눈 위쪽이랑 머리 뒤쪽, 정수리라 그래야 되나? 그쪽 목 넘어가는 쪽인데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죠? 그래도 크림이는 뭐 주면 엄청 열심히 먹네. 살려고 먹는 건지 입에 입맛에 맞나? <laughs> 맛있나? 이게 고양이용으로 나온 그 닭가슴살이랑 비슷한 건데 생선으로 만든 건데 핫바 같은 거예요. 아, 어묵, 우리, 우리 사람 음식은 어묵 같은 거라고 할 것 같은데 이게 호불호도 좀 강하고 좋아하는 애들은 환장하고 먹는데 싫어하는 애들은 또 티를 빡빡 냈어요. 싫어하는.
참 신기한 게 사료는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파서 못 먹고, 참치캔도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파서 못 먹고, 츄르도 좋아하는데 아파서 못 먹는데 요거는 잘 먹네요, 생각보다. 딱 보니까 물기 있거나 점성이 있으면 애가 너무 아파가지고 못 먹는 것 같고, 아니면 뭐 지금 어저께 구내염약을 한번 먹여서 조금 면역력이 올라왔나? 좋아졌나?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어디가? 다 먹었어? <laughs> 다 먹었나 보네. 크림아, 다 먹었어? 가서 놀아. 어디 얼마나 먹었나? 어. 다행히도 약 섞어놓은 데는 다 먹었네요.
크림아, 크림아, 잘 있어? 또 올게.